네, 목요일장 잘 마감됐습니다. 오늘 지수가 이제 방향을 좀 정하는 모습이 나왔어요. 지수 차트 잠깐 보시면은요. 어, 거래소 차트인데요. 자, 이십이 평 위에서 이제 오일선도 방향을 정하고 추세를 만들어 놨습니다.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일단 뭐 삼천백 돌파하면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온다면 전고점 부분까지, 그래서 기존에 만들었던 박스권이 삼천이백에서 지금 박스권을 만들었던 자리인데 어쨌든 어, 저점을 만들어 놓고 방향을 잡는 모습이기 때문에 좀 양호한 모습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코스닥도 지금 뭐 일봉상에서는 그냥 그렇지만, 네, 일봉상에서는 요게 조금 이격도 있고 그렇지만 주봉으로 보면은 또 굉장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체적으로 살아나는 분위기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오늘 좀 외국인 매수가 코스피나 코스닥에서는 외국인 매수가 오늘 좀 돋보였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어, 매수를 해주면서, 기관은 매도를 했지만 외국인이 매수해주면서 일단 시장 분위기를 잘 이끌어 놓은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현재 뭐 나스닥 선물도 분위기 좋고요. 오늘 밤도 상승이 나온다면 일단 우리는 내일 갭상승 출발 가능성이 있어 보이네요. 그래서 내일도 좀 더 상승을 어떻게 확대해주는 그런 모습 나오면서 삼천백을 돌파하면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는지 여부, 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겠습니다. 오늘 백광산업 한 종목 종가 매수 들어갔고요. 여기 삼월 십일일 날 어, 삼성전자하고 어, 제품 <laughs> 만드는 건데요. 이게 어, 네, 제가 잠깐 보겠습니다. 아, 삼성전자하고 고순도 염화수소 국산화 추진한다. 요 이슈로 인해서 상한가가 한번 상승이 나왔다가 상한가 근처까지 갔다가 밀렸는데요. 자, 여기에서 거래대금이 한 오천억을 터뜨려 놨어요. 여기에서 거래대금을 오천억 터뜨려 놓고 어, 기간 조정만 받았죠. 가격 조정이라보다는 기간 조정만 받았는데 오늘도 뭔가 변동성이 나오려고 거래는 들어왔으나 어, 그렇게 강하진 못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삿바형 캔들이죠. 몸통 관통하고 캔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내일 바로 상승이 안 나오더라도 오늘 종가나 윗꼬리에서 세워놓으면서 오일선 끌어올리면서 이렇게 추세 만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일단 가격 저항선이 위에 오천 원이 있는데 뭐 가격적으로 본다면은 거래량만 들어오면은 충분히 돌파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앞전 고점이 오천백팔십 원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 근처를 일 차 목표 가격으로 한번 잡으면 되겠고요. 이 고점 돌파하면은 슈팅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 그래서 어, 요거 돌파한다면은 오천오백 원 이 차 목표 가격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지고 있는 종목에서는 코버스코리아가 오늘 장중에 좀 급등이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거래대금 터트려 놨네요. 또 수렴 나왔다가 갈 수도 있겠고요. 오늘 종가는 윗꼬리에서 세워놨다가 갈 수도 있겠는데, 일단 앞전보다 거래대금을 좀 더 터트려 줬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한 번 더 상승 나온다면 우리 일 차 목표 가격은 지금 돌, 도달을 했고요. 이 차 목표 가격이 어, 삼천이백팔십 원 전고점 자리가 있는데 저 자리까지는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펄어비스 어제 종가로 잡았는데 일단 오늘 상승으로 방향 정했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추세 만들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오늘 외국인에서도 수급 들어와줬고 기관도 좀 수급이 들어와줬기 때문에 어, 추세 만든다면 우리가 생각했던 목표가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금호석유는 지금 갭의 자리 잘 지켜주면서 추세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점 고점 높여가는 캔들 만들기 때문에 여기에서 뭐 떠박떠박 저점 고점 높여가는 만 캔들만 만들어도 어, 충분히 괜찮고요. 일단은 수렴도 잘 나오고 이렇게 저점 고점 높여가다가 기회가 되는 날 또 대량 거래 동반한 어, 슈팅이 나온다면 우리 이 차 목표가가 삼십만 원이죠. 일 차 목표가는 한번 도달했기 때문에 이 차 목표가까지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요. 우성사료는 거래 정지인데 뭐 이게 그다지 나쁜 거는 아닙니다. 지금 우성사료는 감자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이 종목은 감자가 아니기 때문에 어 뭐 나쁘다라고는 할 수 없네요. 오히려 뭐 보면은 어 뭐 괜찮습니다. 우성사료는. 그래서 요거가 지금 십육 일 날 풀리는 거예요. 사월 십육일 날 거래 정지가 풀리면은 그때 이후에 어 한번 상승을 예상해 볼 수 있겠고요. 자, 호텔 신라는 모아가는 전략 나쁘지가 않습니다. 뭐 오늘 좀 빠졌지만 이십일선 아래에서, 그리고 기존에 저점 자리 만들어 놓은 자리, 이 자리가 외국인 기관들 매수했던 자리예요. 그래서 빠져 내려온다면 같이 어, 뭐 모아가는 전략도 나쁘지 않다. 혹은 내일은 일단 시스템에서는 갭하락 나오면은 시스템은 청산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은 모아가는 전략은 나쁘지 않다. 저는 이렇게 보여주고요. 빅텍도 이렇게 되면 내일은 위든 아래로든 방향 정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단 골든크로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추세 자리에서는 좀 어서 뭐 이렇게 어설프게 움직이면서 어수선할 수는 있지만 추세 자리에서 어쨌든 대량 거래 들어오면 여기가 추세가 만들어지는 시작 자리가 될 가능성도 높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오늘 뭐 이렇게 끝났는데 지금 짧게 보시면은 내일은 시초가 아래서 출발하면 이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사만 오천 원을 돌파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데 어, 일단은 뭐 청산하고 빠져나왔다가 돌파하는 어떤 움직임이 나와, 여기 박스 구간을 돌파하는 움직임에서 매수해도 어, 저는 늦지도 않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한국카본도 지금 추세 자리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십이 평이 골든크로스를 만들어주는 추세 자리가 만들어진다면 그때 본격적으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데 여기 구간에서는 모아가셔라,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삼성중공업도 좀 쉬어가는 모습이죠. 일단 뭐 피로도가 좀 보이긴 하는데 여기 이 갭의 자리 뭐 혹시나 빠져내려오더라도 여기 근처에서는 뭔가 다시 한번 되돌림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얘도 거래대금 터뜨려 놓고 어 뭐 이렇게 가다가 끝날 건 아니겠죠. 추가적으로 상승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조선주들 움직임이 나온다면 또 한국카본이나 뭐 그에 같은 어 조선기자재 종목들 다 움직임이 나올 수 있고요. 자, 삼천리 자전거 내일 이렇게 되면은 청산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시초가가 아래서 출발한다면 청산 가능성은 있다. 그리고 우리는 종가 매수에서 수익 실현을 어느 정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네, 내일 시초가가 이십일선 이탈이 나온다면 일단은 청산하고 빠져나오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뭐 좋은 얘기 나와서 미국 시장도 일단 오랜만에 나스닥에서 상승이 나왔고요. 오늘도 지금 뭐 나스닥 선물 분위기가 괜찮습니다. 우리 시장도 일단 상승으로 이렇게 완전하게 전환되는 그런 모습이 나오면서 지수가 추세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좋은 모습이고요. 그래서 어 추가적인 상승 흐름 좀 예상해 볼 수 있겠고, 오늘 뭐 반도체 관련 종목들도 전체적으로 조금씩 또 영향이 공급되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쪽 관련주들도 좀 잘 볼 필요가 있겠다 보여지고요. 비트코인은 뭐 이제 전고점을 자꾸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알피는 한번 가지 않나 그렇게 <laughs> 보고 있는데, 뭐 그건 가봐야지 알겠지만 비트코인 관련주 중에서는요, 어 기존에 상승 나왔던 종목들보다는 이제 상승 안 나왔던 종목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죠. 에이티넘 인베스트가 지금 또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본다면은 어 기존에 거래대금 터트려 놓고 지금 수렴 나와서 어설프게 기다리고 있는 게 지금 비덴트 같은 종목이에요. 이런 종목들 어 백 퍼센트 갑니다. 이런 종목들은 쌀 때 잡아놓으면 백 퍼센트 갑니다. 또 비덴트가 어느 날 또 상한가 치고 들어가면 또 대장하는 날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기존에 또 대장했던 종목 위지트 있죠. 얘도 지금 거래대금 터트려 놓고 이러고 있어요. 위지트도 다시 한번 또 거래대금 터트리는 날 얘가 대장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관련주는 지금 올라가는 주식은 단기적으로 따라 붙어서 매매는 할 수 있지만 들고 가기는 힘든데, 요렇게 수렴 나와 있는 종목들이 모아 모아 가다 보면은 어느 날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비트코인 관련주 중에서는 위지트나 비덴트가 오히려 어, 한 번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비덴트 같은 경우에도 차트 괜찮죠. 어제 지금 갤럭시아 머니트리랑 차트가 좀 유사한 흐름이에요.
자, 어제 자, 요런 지금 요런 모습인데요. 갤럭시아 머니트리하고 비덴트하고 지금 차트가 좀 비슷하죠. 네, 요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갤럭시아 머니트리도 어제 이렇게 이제 상승이 나오고 나니까 얘네가 아, 수렴 자리에서 이렇게 잘 갔구나 이렇게 보여지는 건데, 지금 비덴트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일 뭐, 어, 비트코인이 만약에 좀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 얘도 내일 좀 관심 있게 보실 종목이고, 위지트 같은 것도 어, 충분히 어, 상승이 한번 더 나올 수 있다. 거래대금 터트려 놓고 이렇게 지금 눌러놓고 기다리고 있는데 뭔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에이티넘이나 우리기술투자는 수렴 자리에서 어, 평소에 다른 거 갈 때는 못 가고 있다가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제 이런 종목보다는 얘는 좀 수렴이 나와야죠. 그래서 이런 종목보다는 지금 기존의 거래대금 먼저 터트려 놓고 대장 역할하다가 수렴 나오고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 위주로 어, 보시면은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내일 금요일인데 뭐 변동성이 좀 나올 수도 있겠고요. 우리 시장이 일단 좋은 상승으로 잘 마감돼서 사월 달에는 좀 시장이 상승으로 분위기를 잘 잡는 그런 모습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사월 일일 첫날인데 오늘 시장 분위기 굉장히 좋고 지수 분위기도 굉장히 좋은 걸 봤을 때, 어, 사월 달에는 어, 우리가 좀 돈 버는 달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자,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귀한 시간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